안녕하세요. 첫째 날입니다. 오늘은 그 유명하다는 송파 바쿠테를 첫 음식으로 먹으러 갑니다. 그리고 여기 맥도날드에 초코콘을 팔더라고요. 초코콘 진짜 좋아하는데 제가 한국에 초코콘 단종된 지 진짜 몇 년 됐잖아요. 그래서 초코콘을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아무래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소영이 끌고. 너도 먹어야 돼.
언니는 두 개 먹는다며.
아니.
양념.
<laughs> 제가 아까 배가 고파가지고 먹으면서 마리나 베이 샌즈 가서 구경하고 머라이언 파크 가고 뭐 이러면서 그쪽 근처에서 이제 가든스 더 베이 간 다음에 슈퍼트리 보고 그 다음에 야경 보러 바 갈 거예요. 너무너무 재밌겠잖아. <laughs> 아니, 그렇게 비웃으시면 어떡해.
아, 웃겨라. 나 다 했어. 아, 진짜 개웃기네.
<laughs>
참고로 나 진짜 쉬쟁이야.
아, 우리 집에도 쉬쟁이 한 명 있어서 괜찮아. 많이 적응돼 있어. 우리 오빠가 진짜 쉬쟁이거든. 저 오늘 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니, 소영이가 다이슨을 빌려줬는데 짠! 제가 그 C컬 layered를 했거든요. 근데 해도 이렇게 펌을 해도 이게 사실 드라이를 좀 해줘야지 사는데 미쳤죠. 완전 제가 딱 원하는 그 층 있는 layered에 C컬이 싹 들어간 거예요. 오늘의 look입니다. 저 유니버셜에서 입을 옷이 없어요.
가자.
어, 가자. 좀 이따 소영이랑 옷을 사든가 말든가 해야겠어요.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 탔습니다. 맥도날드.
맥도날드만 보이면 가서 그러겠네. 하루에 몇 개까지 드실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제가 또 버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아니, 그니까 <laughs> 초코콘이요.
아, 초코콘 근데 아, 느낌, 나 느낌 봐야 될 것 같아.
날씨 진짜 좋은데, 근데?
야, 날씨 너무 좋은데? 야, 날씨 요정인가 봐, 내가. 너 요괴잖아.
아니, 내가 날씨 요정으로 할게.
너 쌉 요괴잖아. <laughs>
아, 뭘 또 쌉까지 붙이셔.
소영이랑 저랑 코타키나발루. <laughs> 야, 근데 코타키나발루라고 하니까 생각나는 게 그 코타키나발루 사진 그때 올렸었는데 유영규가 댓글 달았던 거 기억나?
아니, 기억 안 나지, 왜? 뭐라 했는데?
코딱지나 파루. <laughs> 중 코리아,
Now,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yeah.
Yeah, good. Welcome to Singapore. How long have you been Singapore? Uh, Singapore?
어, five day. 이 늦옷입니다, 늦옷.
근데 뭔가 어디서 많이 본 느낌이야. 어, 일로 내려가는 데가 없는 것 같아. 그러게, 파리바게뜨 이렇게 많음? 싱가포르 픽인가 봐. 안경 사고 싶었는데. <laughs>
사, 저 핑크색 잘 어울릴 듯.
빡치게 하지 마라. 그 초등학교 때. <laughs>
빨간색이야. 빨간색 써야 돼. 이렇게 위험한 거.
근데 저런 거 안경만 잘 사면 나중에 알은 우리가 껴도 되는 거라. 뭔지 아시죠?
어?
짠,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차이나타운, 엠알티. 어, 야, 마침 어떻게 옆에 맥, 딱 맥도날드가 있어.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딱 이래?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잖아.
어, 이게 뭔데?
어? 몰라? 이거 엠지템이잖아. 약간 이거 근데 좀 늦, 늦은 감.
엠지 아니라서 몰라. 뭔데 키감이 좋아서?
어, 어, 맞아, 맞아.
그냥 이렇게 누르고 다니는겨?
어, 언니, 언니.
에바야.
뻑기, 뻑기.
고마워. 아침부터 당 충전해주는 착한 동생. 자리 많다. 원래 웨이팅 해야 된다 했는데. 우리 진짜 럭키비키니 시티인가 봐.
오, 맛있는 냄새나. 그냥 앉으면 되는 거야?
송파 바쿠텐 차이나타운점으로 왔습니다. 돼지갈비탕 하나. 너 면이 좋아, 밥이 좋아?
둘 다 좋아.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돼?
어, 아니 그건 아닌데 여기서 이거 하나를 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그 유명하다던
뭐?
요거 송파밥.
아,
근데 이게 특대인데 고기 사이즈가 특대라는 거였구나.
아.
접시가 육수가 무한리필이래요.
육수는 다
근데 이거는 여기다가 찍어 먹는 건가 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영아, 이거 먼저 먹어보자.
어때?
왜 찍어 먹는지 모르겠어. 국물은 맛있다. 국물만 먹으니까 딱 갈비탕 느낌이지. 한국인이 좋아할 것 같은데? 어때? 빨리 고기가 왔으면 좋겠는데. 저희가 계란도 시켰거든요. 이거는 계속 리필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거 딱 그 느낌이다. 그 뭐지? 그거 있잖아.
마요?
어, 약간 그런 것 같아.
베이글이야.
그러네. 야, 이거 봐, 와플이야. 야, 여기서 먹었어도 괜찮겠다.
어?
아! 뭐야?
이거 한국에도 있잖아.
뭐?
나 이거 좋아해. 이거. 이거 딸기잼 들어간 것도 있고 크림치즈 들어간 것도 있고.
나도 좋아해. 음.
먹을래?
어디서?
디저트로. 택시에서.
택시에서 먹을 수가 있나? 야, 여기 파리바게트냐?
어.
아니, 퀄리티가 더 좋은 것 같아.
아니, 나 이거 봉투 보고 알아서 김소영이 춥다니.
그리고 이, 이 여름에 저 그 트리가 있는 게 너무 안 어울리지 않아?
왜? Summer 크리스마스. 여기는 항상 여름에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라서 지금 이렇게 꾸며놨나 봐요. 짠. 오늘 날씨 미쳤어, 미쳤어. 아니, 초코콘이 안 판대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맥모닝 시간이라서 안 파는 것 같은데. 일단, 일단 다른 데도 가보고 없으면, 아니면 청소하고 있나, 아이스크림 기계?
야, 그렇게 믿고 싶은 거 아니냐고.
아니, 그럴 수도 있잖아. 그럴 때 있었어, 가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소영이랑 봤는데 맥모닝에 여기 와플이랑 뭐 베이글 같은 게 있더라고요. 우리 맥모닝으로 먹어도 되겠다, 유니버셜 가기 전에.
그니까, 어. 난 좋아.
어, 그러자, 그러면.
난 맥모닝 좋아해.
<gasps> 나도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로 어쩌다 보니 들어왔는데 저희는 쇼핑몰로 나가야 돼서 일단 한번 쭉 가볼게요. 야, 춥다.
그니까.
아, 한국 너무 추워서 저희가 지금 적응이 안 돼요. 개초 크레용입니다, 지금.
아, 초코콘 먹고 싶다.
<gasps> 지금 소영이가 저한테 초코콘 라이팅을 당해가지고. 아, 근데 여기 쩐다. 여기 그...
약간, 약간 진짜 완전 고급스러워진 코엑스 느낌 나지 않아?
아, 음, 마리나 베이 샌즈.
언니 저 위에.
여기 건축을 우리나라 사람이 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워낙 우리나라 건설이 유명해서 잘 모르겠어요. 이런 사람 조심해야 돼. 그, 잘 모르는데 떠들어가지고 진짜인 거 마냥.
아. 언니 흰머리 있는 게 뽑아도 돼?
어, 뽑아, 뽑아, 빨리. 아! 아니, 나 완전 해 바로 저거를.
십 원.
저희가 지금 쇼핑몰로 왔습니다. 여기 프라다도 있고요. 루이비통, 까르띠에, 티파니앤코 다 있어요. 여기 다 모여있네.
보테가 있네.
돈 보태 가서 사야 되는데 이거. 보테가. 티또, 어, 내가 말한 데가 여기 같은데? 그 여기 티가 유명한 데인 거 아시죠?
더블유지?
어.
사갈 거야?
아니 아니 사도 안 먹더라고 내가. 근데 우리 저희 끝까지 가볼까? 저희는 다시 쇼핑, 아이 쇼핑. 짜라란. 토요일이라 그런가 사람이 정말 많아요. 왜? 아, 오클리, 오클리 가볼래? 오클리 제가 또 런닝에 한참 빠질 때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오클리 선글라스가 진짜 안, 흔- 안 흔들리고 굉장히 가벼워요. 알로 가볼까요? 짜잔. 이건 생크림인가? 로로로로.
완전 초콜릿 향이야.
음. 오, 괜찮다. 먹어보자. 커피가 진짜 맛있다.
마음에 들어.
와, 이거 강아지야? 강아지네.
납치해줄까?
안 되지. 여기는 고층 건물이 있어요. 여기 거의 뭐 센트럴파크. 근데 귀여운데 살만한 게 없어. 이런 거 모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가 보다.
별로 안 예쁜데?
근데 여기 싱가포르 써져 있어서 이거 약간 도시마다 모으는 사람들이 있어서 사가더라. 가든스 더 베이 도착이요. 초코콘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아, 먹기가 너무 힘들, 일단 먹기가 너무 힘들고요. 첫 입은 맛있지만 뭔가 갈수록 느끼한 느낌. 계산하고 있었는데 뭐 중국어로 뭘 물어봐. 근데 알겠냐고, 중국인이 아닌데. 모두가 중국어를 할 줄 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짠, 클라우드 포레스트부터 보러 갈게요. 진짜 추워요. 와, 야, 너가 좋아하는 초록초록이야. 와, 여기 더울 때 왔어야 됐어. 너무 시원해. 와, 미쳤다. 너무 멋있다. 보이세요? 여기 쥐라기 월드랑 뭐 하고 있나 봐요.
개 좋아. 약간 이런 데 살고 싶어.
온실 속 화초?
어어어어. 화초는다.
우와, 엄마가 좋아하겠다. 와, 너무 예뻐. 아, 여기서 뭔가가 나올 것만 같아요. 그치? 뭐 나올 것 같지 않아?
우와. 아, 물, 머리 다 풀리겠다, 근데 진짜.
아, 너무 현실적이셔.
이미 풀리긴 했어.
너무 예뻐요.
어?
<gasps> 야, 그러네? 생각보다 진짜 높아. 어, 약간 다리 떨려. 너무 멋있다. 그죠?
아, 무서워.
옆에 고소공포증이 한 명이 있어가지고
약간 알아? 되게 다리가 저릿하게 아픈 거?
많이 걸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laughs> 얼른 내려가자. 무섭대요.
개 무서워. 아, 진짜 지릴 것 같이 조금 무서운 거잖아.
진짜? 너 고소공포증 많소한 것도 잘 못 먹겠다.
나 어, 고솜이 좋아해.
근데 진짜 보면서 어, 어떻게 이걸 만들었을까?
어, 어떻게 잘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있겠지?
<laughs> 진짜 외절. 미쳤다. 아, 고소공포증 티티했어.
야, 고소공포증 약간 이런 거에 관심 없으신 편인가 봐요.
어.
그러면 패스. 그럼 저희는 플라워 돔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 랜턴 도착. Yes.
Two percent.
Yes. 너무 예쁘다.
Is this a high stand table? Is it okay? The new morning.
어, 오케이. Thank you. 진짜 명당 걸렸어요. 미쳤다. 저희 완전 마리나 베이 샌즈 좋은 view에 앉게 됐습니다. 여기 매항사 승무원 친구가 소개해준 데인데. 아, 카타르, 카타르. 여긴 약간 후레쉬 켜야 되는 감성이야. 응. 후레쉬 감성. 어, 야, 한다. 야, 소영아, 우리가 이래서 내가 명당이라고 한 거였어.
대박.
너무 좋은 자리다. 어, 잘 안 보여. 이제 본격적인 시작 아닐까? 아이고, 아파. 아휴.